자, 여기가 그 한국에서 유명하다는 콩카페입니다. 다낭에서부터 다녀봤는데요. 과연 나트랑의 콩카페는 어떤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원해요. Welcome to Korea. 이곳에는 한국 사람들이 점령을 한 것 같은 느낌이죠.
네, 오늘도 어김없이 라이엄마의 영어 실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코넛 스무디. One, one, one.
좋아?
지금 라이엄마가 주문을 하고 있어요. 자, 이게 현실적인 한국인들의 <laughs> 주문하는 모습이겠죠. 자, 저는 이렇게 주문 안 합니다. 저는 영어를 할 때 굉장히 aggressive해져요. 약간 항상 너무 왜 맨날 영어 할 때 화나 있냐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여튼 다낭에서부터 다녀왔던 콩카페, 저희가 이번에 나트랑에 와봤습니다. 여기서 주문한 메뉴는 시그니처 메뉴인 코코넛 스무디고요. 그리고 코코넛 모카 스무디, 그리고 과일 세트를 주문을 했습니다. 한국에서 이 콩카페 코코넛 커피를 마시려면 아무리 저렴해도 5,000원 이상 내야 되는데 여기는 전체적인 가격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이곳의 인테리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쭉 들어가다 보면 책 같은 거, 이런 의자들 이렇게 있고요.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 가면 역시 분위기 괜찮아요. 굉장히 자유스러운 분위기에 여러 사람들이 앉아 있고 주로 한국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여기가 홍대인지 아니면 베트남인지 잘 모를 정도로 한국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장 기대했던 맛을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솔직히 이 코코넛 스무디는 믹스커피에 코코넛을 넣은 듯한 맛인데요. 입이 텁텁하지 않고 엄청 깔끔한 맛이에요. 모카도 역시 비슷하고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 이곳에서 시켰던 과일이 정말 맛있습니다. 나트랑에서 과일이 그닥 맛있다고 느낀 적은 없었는데 콩카페에서 시켰던 이 계절 과일, 여기는 정말 정말 맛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돈이 하나도 아깝지 않다는 느낌은 과일에서만 들었습니다. 이상 끝!